얼마 전 Figma config 이천이십사가 열렸습니다. 특별히 Figma의 AI 기능이 대폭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살펴보고 UI 디자인 생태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관심이 많은 AI 기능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단에 AI 활용 버튼을 클릭하면은 Make Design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로 원하는 유아이에 대해서 설명하고 디자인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만들어진 UI 레이아웃은 탄력적으로 자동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참고하고 싶은 이미지가 있으면은 visual search 기능을 통해서 비슷한 UI 디자인 소스를 찾아서 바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내용을 Make Prototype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동으로 유아이에 대한 flow를 인식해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프로토타입으로 구동이 됩니다. Flow가 자동으로 작업된 결과물을 프로토타입으로 구동시키면서 실제 앱처럼 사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내용들을 Replace Content 기능으로 좀 더 조절할 수 있습니다. 구성된 요소들을 재배치해 주기도 하고 반복적으로 필요한 요소들 역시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UI 요소들을 정리할 때 layer 기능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Rename Layer 기능을 활용하면 자동으로 layer 이름을 일관성 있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고 반복적으로 수행하던 작업들을 자동화해준 혁신적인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Figma Slide 역시 새로운 차원의 업데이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 작업을 수행하며 페이지 순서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게 되었고요. 인터페이스 자체가 바뀌어서 마치 파워포인트의 유아이처럼 직관적으로 슬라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필요한 화면을 텍스트로 요청하면 수많은 reference 중에서 가장 적합한 후보군을 추천을 해줍니다. 거대 언어 모델 기반의 생성 에이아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텍스트가 있으면 자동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적용된 텍스트를 이 분위기에 따라서 변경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카피의 톤을 따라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카피라이팅을 변경을 해주는 기능 역시 제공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는 component 요소들에 대해서 자동으로 생성을 하게 만들 수 있고 화면에서 레이아웃을 조정하고 싶을 때도 auto layout 기능을 통해서 빠르고 멋지게 세부 조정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클릭 한두 번만으로도 멋진 레이아웃 구성이 가능해졌죠. Smart Animate 기능도 존재하는데요. 슬라이드가 넘어갈 때 멋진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는 것도 손쉽게 클릭 한두 번만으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이 정말 아주 대단한데요. 프로타입을 화면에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제작된 프로타입을 불러와서 피피티에 넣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클릭한 화면이 네, 내 피피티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들어간 그 화면들에 대해서 색감이나 톤을 전체적으로 수정을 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색감이 맞춰지면은 이 프레젠테이션을 재생시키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토타입으로 프레젠테이션 화면에서 작동하는 것을 시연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따로 영상을 만들거나 피피티 이미지를 쪼개서 시연을 했었는데 작업 효율성과 전달력에 파격적인 혁신을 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발자 모드에 들어가시면은 효과적인 협업 수행이 가능해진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작업된 파일에서 요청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해당 내용을 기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담당자가 해당 부분에 대해서 업무를 확인하고 이 부분에 대한 업무를 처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 업무를 잘 처리했다라고 답변을 남기게 되고요. 또, 또 다른 확인자들은 역시 해당 내용의 업무가 잘 처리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협업적인 부분을 강조한 업데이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Figma의 이번 에이아이 업데이트는 디자이너들이 보다 크게 생각하고 빠르게 결과물을 만드는데 초점을 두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 시각적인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전체 작업 흐름에서 다른 소프트웨어로 넘어가지 않고 Figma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작업 흐름을 통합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 작업 초기에 디자이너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소스를 제공받아서 디자인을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가 이 정도면 앞으로 이, 삼 년 사이에 에이아이 기능들이 얼마나 Figma를 바꿔놓을지 상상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앞으로도 Figma가 대세인 것은 어, 분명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이 에이아이 기능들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 일부 기능에 대해서는 내년부터 사용료를 받을 것이라고 어, 언급하고 있고요. 현재 신청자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신청을 해두었는데요. 혹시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Figma 접속하셔서 처음 페이지에서 뜨는 팝업을 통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추후 업데이트 소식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